작은 부주의로 인해 빈번히 발생하는 화재 사고. 하지만 화재 사고 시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를 한다면 큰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화재 시 어떻게 행동해야 피해를 줄이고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을까요? 화재 경보가 울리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첫째, 화재 경보가 울리면 제일 먼저 불이야 하고 소리를 지르고 가족들을 한 곳으로 불러 대피를 준비합니다. 둘째, 출입문 손잡이를 만져보고 외부로 대피할지 실내에 남아 구조를 요청할지를 서둘러 판단해야 합니다. 셋째, 외부로 대피할 때는 자세를 낮추고 계단을 통해 지상으로 내려가세요. 넷째, 안전하게 먼저 대피한 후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다섯째, 함께 대피한 사람들을 확인하고 미처 대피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소방관에게 구조 요청을 하세요. 절대로 화재 현장에는 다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연기나 불을 발견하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첫째, 불이야 하고 크게 소리치거나 비상벨을 눌러 주변의 화재 사실을 알리세요. 둘째, 작은 불이라면 신속히 진화하고 불을 끌 수 없다면 신속히 대피하도록 합니다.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 화재 경보가 울리면 비상소집을 합니다. 대피 장소나 방법을 정합니다. 신속히 대피합니다. 대피한 후 일일구에 신고를 합니다. 대피 후 인원을 확인합니다. 연기나 불을 발견하면 주변의 화재 사실을 알립니다. 불을 끌지 대피할지 신속하게 판단합니다.
불을 끌 수 없다면 신속히 대피합니다. 생활 속 철저한 대비로 화재를 예방하고 화재 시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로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세요. 생활 속 철저한 대비로 화재를 예방하고 화재 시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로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세요.